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올해 엔비디아에서 많은 그래픽카드가 출시되고 있죠. 가성비가 정말 끝장나는 암페어 아키텍처가 적용된 알티엑스 삼공팔공 그리고 삼공구공을 시작으로 얼마 전에는 알티엑스 삼공칠공 모델이 출시되면서 많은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제품 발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다른 신제품을 발표했는데요. 바로 암페어 아키텍처가 적용된 네 번째 그래픽카드 GeForce RTX 삼공육공 Ti입니다. 국내에 출시될 소비자 가격을 정확히 예측할 수는 없지만 합리적인 가격으로 출시한다면 일반적인 gaming 피씨를 구매하시려는 분들, 그리고 피씨방에서 굉장히 메리트 있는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성능과 가격이 따라줘야겠죠. 자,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ZOTAC Gaming의 GeForce RTX 삼공육공 Ti TWIN EDGE 모델입니다. 이 제품의 언박싱 그리고 외관을 살펴보고요. 간단한 성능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언박싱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외관을 살펴보면 박스 사이즈가 굉장히 아담합니다. 여느 ZOTAC 그래픽카드와 다르지 않게 노란색 포인트가 들어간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 박스 전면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이거예요. 그래픽카드 삼 년 무상 보증에 이 년 확대 보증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 년 동안 에이에스를 해준다 그러면 굉장히 메리트 있는 제품이죠. 자, 그리고 박스 후면에는 간단한 제품의 이미지 그리고 스펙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박스를 열어서 구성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봉인실을 제거하고요. 와. 자, 외곽 박스를 제거하면 이렇게 검정색의 박스가 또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박스를 열어보면 와, 매뉴얼들이 이렇게 정리돼서 들어있고요. 그리고 그래픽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다른 구성품은 없어요. 자, 그러면 일단 그래픽 카드 외형부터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아담하죠? 그리고 큼지막한 쿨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 프레임은 플라스틱 재질이고요. 중앙에 구십이 밀리미터 듀얼 팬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팬에서는 별도의 엘이디가 점등되는 것 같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쿨러 하단을 보면 cooling에 굉장히 신경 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육 밀리미터짜리 heat pipe 네 개가 적용된 쿨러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픽카드 상단을 살펴보면요. 두 개의 슬롯, 사십 밀리미터 두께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ZOTAC Gaming 로고는 엘이디가 들어올 것 같지만 일반 버전에는 엘이디가 들어오지 않고요. 오씨 버전에만 엘이디가 전등된다고 합니다. 이건 오씨 버전이 아니어서 엘이디가 없어요. 자, 그리고 우측에는 GeForce 알티엑스라고 로고가 인쇄가 되어 있고요. 그래픽카드 보조 전원은 피씨아이 Express 팔 핀 하나가 적용이 됩니다. 자, 그래픽카드 전체 길이는 이백이십오 밀리미터지만 피씨비 사이즈는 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나머지는 heat sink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래픽카드 후면에는 이렇게 금속 재질의 backplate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공기가 원활하게 빠져나갈 수 있도록 에어 vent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출력 포트는 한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그리고 세 개의 디스플레이 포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그래픽카드의 외형을 살펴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엘이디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그래픽카드의 성능 테스트를 간단하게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ZOTAC Gaming에서 출시한 GeForce RTX 삼공육공 Ti Twin Edge 모델의 간단한 언박싱과 성능 테스트를 진행해봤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듯이 일반적인 게임용 피씨 그리고 피씨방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제품으로 보여집니다. 뭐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겠죠? 자, 그리고 끝으로 이번 영상에 도움을 주신 ZOTAC Korea 담당자분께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그리고 앞으로의 영상이 더욱 기대되신다면 PSIONIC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멋진 시스템 그리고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